아멘. 예, 이 시간 여러 가지 형편과 사정 때문에 가정과 일터에서 그리고 병상에서 지방과 해외에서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옥토가족 모든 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동일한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요새는 뭐 우리 아이들이 먹을거리가 차고 넘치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전에는 먹거리가 그렇게 여유롭지가 않았죠. 그냥 흔히 먹던 대표적인 간식하면은 고구마인데 어릴 적 생각이 납니다. 밖에서 뛰어놀다가 들어가면 고구마 삶는 냄새가 나면 얼마나 그냥 그렇게 기뻤는지 빨리 먹고 싶어서 가서 손을 열고 젓가락으로 찔러봅니다. 그래서 이것은 빨리 꺼내 먹어보려고. 그런데 왜 이렇게 더디 익는지 몇 번을 가서 뚜껑을 열고 젓가락을 찔러도 계속 덜 익었어요. 근데 신기한 거는 어머니는 한참 기다리다가 솥뚜껑을 열고 한 번 딱 찍으면 영락없이 익어서 고구마를 꺼내서 이렇게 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어린 기억에 야, 엄마는 저걸 어떻게 잘 알까 하는 그런 신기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쓰시려고 팔십 년을 연단하고 준비시킨 그런 일들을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습니다. 누구보다도 모세를 하나님이 잘 아시죠. 하나님 뜻대로 쓰시는데 꼭 그만큼의 연단과 준비의 과정과 시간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런데 엄밀한 의미에서 지도자, 지도자라기보다는 이스라엘의 안내자로 모세를 세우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안내자에게 가장 필요한 거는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줄 아는 믿음입니다. 아까 예화로 말씀드렸던 것, 말씀드린 것처럼 잘 익은 고구마처럼 하나님 인도하심에 부드러운 마음으로, 그것도 온전히 부드러운 마음으로 순종할 줄 아는 그런 모세를 준비시키시느냐고 팔십 년을 뜸을 들이신 거죠. 하나님 인도하심 앞에서 뻣뻣한 마음을 가진 그런 안내자는 영 쓸모없기 때문입니다. 모세의 사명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요 축복의 땅인 가나안으로 안내하는 겁니다. 안내를 하는데 모세가 지난날 사십 년 동안 바로의 왕궁에서 자신이 갖고 있었던 쌓았던 지식과 아니면 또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지낸 그 경험을 앞세워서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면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면 안 됩니다. 그런 안내자가 필요하신 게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내하는 그런 안내자가 필요하셨던 겁니다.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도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안내자의 사명을 주셨지요. 하나님 없이 사는 헛된 인생들을 하나님께로 안내하는 그런 안내자, 또 지옥을 향하여 달려가는 망할 인생들을 우리가 들어간 이 천국문으로 안내하는 그런 안내자, 거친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인생의 참된 의미를 알지 못하고 목말라 고통스러워하는 인생들을 참 생명수가 있는 복음의 오아시스로 안내하는 그런 안내자. 우리들끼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자녀인 우리가 서로 하나님 자녀답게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믿음으로 서로 격려하고 안내하는 안내자. 이런 안내자의 사명을 하나님 자녀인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주셨습니다. 안내자의 사명으로 사는 이런 하나님 자녀들을 어느 목사님이 특이한 표현을 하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확 공감이 됐습니다. 뭐라고 표현을 했느냐면, 이런 안내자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는 양무리 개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공감이 됐습니다. 하나님 자녀로 사는 우리 모두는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또 천국문으로 복된 삶을 사는 길로 안내하는 이 양무리 개와 같은 사명을 가지고 사는 존귀한 인생이라고 하는 그 말에 공감이 됐어요. 오늘은 존귀한 안내자의 사명을 살아가는 우리가 이 사명을 잘 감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존귀한 안내자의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진술할 줄 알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요. 저와 여러분들이 안내, 이 존귀한 안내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진술할 줄 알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응답할 줄 알아야 된다. 우리가 티비에서 가끔 대통령 대변인이나 각 정당의 대변인이 에, 발표하는 것을 볼 때가 있지요. 그런데 대변인은 자기 소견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대통령의 말을 그대로 전하는 거예요. 각 정당의 정견을 있는 그대로 진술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하나님의 대변자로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술하게 하십니다. 그게 오늘 칠 절 말씀이죠. 자, 안내자로 모세를 세우셨는데 하나님의 대변자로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술하게 하세요. 칠 절 시작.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예, 여기서 진술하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그대로 전하다, 그런 뜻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스라엘의 안내자로 세우셨다는 사실을 잘 알고 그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불신앙 때문에 광야에서 사십 년을 지체했죠. 그런데 누구보다도 가나안 땅에 가장 들어가고 싶었던 사람이 당연히 모세였을 겁니다.
그러나 모세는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함부로 가나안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 하나님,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잘하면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잘 할게요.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대로 믿음으로 살게요. 이제 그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본인 소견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사십 년 동안 묵묵히 안내자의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내하는 거예요. 충성스럽게 감당을 했습니다. 하나님 자녀인 우리 모두에게 안내자의 사명을 주셨죠. 안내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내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말하는 훈련을 부단히 할 것을 오늘 본문이 강조하는 겁니다. 먼저 내 자신이 안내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말하는 훈련을 부단히 해야 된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시작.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우리가 알다시피 바울, 베드로도 자신의 오늘 고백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하려고 그의 일생 동안 부단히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시골교회 부임해서 부임 심방을 하게 됐는데 이제 장로님 가정 차례가 됐어요. 근데 그 장로님 아버님도 장로님이셨는데 먼저 소천을 하셨고 그 어머님은 생존해 계셨습니다. 그 장로님 댁에 심방을 갔더니 이 어머니 권사님께서 이제 새로 담임 목사님 부임했다고 반갑게 환대하시며 온 가족이 함께 심방을 받습니다. 연세가 팔십 가까운 이 노권사님께 제가 이제 여쭤봤어요. 권사님, 평소에 권사님께서 늘 마음에 품고 기도하시는 성경 말씀이 있으신가요? 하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뭐 당연히 시편 이십삼 편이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등 그냥 흔히 유명한 그런 이제 선호하는 말씀을 말씀하실 걸 기대하고 그렇게 물어본 거죠. 그런데 전혀 의외의 대답을 하시는 겁니다. 예, 목사님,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을 찾아서 같이 읽었죠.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은 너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예, 목사님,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려고 지금까지 우리 이 장로 가정에서 큰 소리가 울타리를 넘어가지 않게 하려고 삼가 조심하며 그렇게 그냥 살아오고 있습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어, 그 말씀 한마디가 당시 이 삼십 대 젊은 목사의 가슴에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말하고 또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려고 하는 모습이 이런 모습이구나 라고 하는 그런 큰 울림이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존귀한 안내자의 삶을 더욱 잘 살려면 하나님 말씀대로 말하고 또 그 말씀대로 순종하려는 진지한 노력이 계속되어야 된다는 걸 오늘 본문이 강조합니다. 팔 절, 팔 절 시작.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아멘. 두 번째는 우리 모두 하나님 자녀답게 존귀한 안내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신뢰감을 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첫째는 내 자신이 하나님 말씀대로 진술, 말하려고, 말하고 또 그대로 순종하려고 부단히 내 자신이 노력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는 내가 신뢰감을 줄 수 있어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존귀한 그런 이제 안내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특별히 모세에게 배려하십니다. 모세가 뭐 잘났다고 모세만 높여가지고 백성들이 우러러보게 만드는 게 아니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특별히 모세를 배려해 주시는 거예요. 구 절 말씀, 구 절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예, 모세만 하나님이 특별히 뭐 높여시고 높이시고 빛나게 하려는 그런 의도는 아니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뢰감을 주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입니다. 예를 들어서 안 못 보는 맹인이 안내자의 손에 이끌려 갈 때에 안내자를 절대적으로 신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전혀 앞이 안 보이는 그 캄캄한 길을 걸어가는데 담대하게 또 편안하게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내디딜 수 있는 겁니다. 심지어는 안내견의 인도를 받을 때에도 개지만 안내견을 절대적으로 신뢰해야 안내견과 동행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들이 존귀한 안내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에게, 그에게 우리가 신뢰감을 줄 수 있어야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을 강조하는 말, 말입니다. 저가 하는 말이나 행동이 어떻게 해서든지 나를 믿음으로 더 잘 살게 하고 또 나를 복되게 하려는 것이구나라고 하는 그런 신뢰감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내 말과 행동이 저가 신뢰할 수 있어야 된다. 아, 나를 어떻게든지 믿음으로 더 잘 살게 하려고 하는구나. 어떻게든지 하나님 자녀답게 더욱더 복되게 하려고 하는구나. 이 신뢰감이, 신뢰감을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 너무 오래된 얘기긴 합니다. 뭐 삼십 년도 넘은 얘기고, 또 지금, 지금 저의 모습과 그때의 모습은 뭐 백팔십 도 완전히 다른 모습이긴 해서, 어, 뭐 좀, 어, 제가 이제 이해를 구하고 신뢰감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드리는 말씀이니까, 예, 이해를 하고 좀 들으시면, 예, 제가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 제가 군 생활을 할 때인데, 이 군에서, 군생활, 군대에서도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하기 위해서는 생사를 같이 하는 전우들끼리 무한 신뢰감이 있어야 됩니다. 이건 절대적인 거예요. 제가 공수부대 중대장 시절에 한꺼번에 신병이 다섯 명이 왔던 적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신병을 기다렸는데 안 오다가 한꺼번에 다섯 명이 왔어요. 근데 얼마나 그게 기뻤는지 절대로 그러지 말았어야 됐는데, 장난기가 발동해서 그렇게 제가 좀 신병 이 면담을 하는 도중에 이제 엉터리 같은 짓을 한 적이 있는데, 부끄럽지만 이제 신뢰감이 중요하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부대 소개를 하고 또 그리고 이제 안내하면서 이제 전임 면담을 하는데, 가장 심각한 표정과 말투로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언젠가도 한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마침 다음 달에 우리 부대 작전 지역인 저 평양 근처에 침투를 해야 되는데 너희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꼭 가야 된다. 자, 모두 눈을 감는다. 자원하는 사람 오른손 들어. 그랬어요. 그랬더니 순간 쥐죽은 듯이 얼음이 된 겁니다. 오 분 동안 꼼짝 안 하고 어, 쥐죽은 듯이 얼음이 됐어요. 어떤 녀석은 닭똥 같은 눈물을 뚝뚝뚝 흘리면서 울고 있는 겁니다. 근데 갑자기 한 녀석이 손을 들더니 제가 가겠습니다 그러는데, 야, 그때 그 감격스러운 마음은 뭘로 마음이 표현이 안 돼요.
억지로 그 이제 감격스러운 마음을 차분하게 제가 이제 에, 에, 감추고 한마디 했습니다. 앞으로 너희가 건강하게 제대할 때까지 이런 일이 절대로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냥 예행 연습 해봤다고 그냥 대충 얼버무리고 전임 면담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그 친구들에게 너무 미안한 일인데 왜 그랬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몇 달 뒤에 이제 사건이 벌어졌어요. 일찍사관인 아무개 상사가 아침에 보고를 하는데 현금 도난 사건의 범인을 잡았다는 겁니다. 그 최근 몇 주 동안 캐비넷에서 현금, 사병들 캐비넷에서 현금이 도난되는, 어, 도난되는 일들이 계속 있었는데, 그 당시에 특전사 사병들이 육군 일반 사병 월급의 지금 기억에 한 열 배 정도 되는 그 금액을 매달 현금으로 지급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사병들 개인 캐비넷에 현금이 늘 있었던 거죠. 근데 몇 주 동안 계속 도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무섭기로 소문난 이 아무개 상사가 자기 일찍 근무 서는 날을 잡아가지고 밤새도록 사병들을 기합을 주며 범인을 색출해낸 겁니다. 그 어떻게 잡았나 얘기를 들어봤더니 그 추운 겨울 날씨에 알몸을 벗겨가지고 연병장에 집밥시켜놓고 거기다가 호스로 물을 뿌린 겁니다. 그리고는 거기서 이제 운동장에서 이리 굴르고 저리 굴르고 아주 혹독하게 얼차려를 줬나 봐요. 그리고는 또 눈 감고 범인 손들으라고 하고, 또 없으면 또 그렇게 하고, 밤새도록 그렇게 하는데 결국 자백을 받아냈다고 보고를 하는데 그 이름을 보니까 지난번 면담 때에 손들었던 그 친구예요. 순간 제 스치는 생각이 뭐냐면, 아, 이번에도 또 고통받는 전우들을 위해서 희생했구나라고 하는 그 생각이 먼저 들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지하에 그 병사는 절대 범인이 아니다라고 장담하며 그냥 덮어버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뭐 사실은 지금까지도 그 친구가 진짜 범인인지 그때처럼 그때도 다른 전우들을 위해서 그가 손을 들은 건지 그 진실은 모르죠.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제가 끝까지 그 친구를 신뢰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도 중대장 재량으로 휴가나 외박 보낼 수 있을 때의 우선순위로 이렇게 할 수 있는 한에서 혜택을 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면 신뢰감이 중요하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하나님 자녀들이 존귀한 안내자의 역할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서로에게, 특히 내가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걸 강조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 아무개 장로님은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늘 기도해 주시고 배려해 주시고 그리고 섬겨 주셔서 그냥 그 과분한 사랑에 그냥 감사할 뿐입니다.
이런 신뢰감이죠. 또 아무개 권사님은 말 한마디를 해도 내가 힘을 낼 수 있도록 늘 이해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그래서 그 권사님만 만나면 지쳤다가도 다시 새 힘과 용기를 얻어서 다시 힘을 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요. 이런 신뢰감이죠. 항아리에 보면 고추장이 맛있게 숙성이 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바로 우리 주님 몸 된 교회 지체들끼리 이런 신뢰감이 숙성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에게, 아, 저분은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믿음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늘 최선을 다해서 날 도와주고, 어떻게든지 내가 복된 그런 하나님 자녀답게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잘 그렇게 섬겨주시는 분이구나 라고 하는 그런 신뢰감을 우리가 누가 누구라고 할 것 없이 내가 먼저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신뢰감을 주는 것, 이것이 우리가 존귀한 안내자의 삶을 사는데 꼭 필요하다라는 걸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 모두 하나님 자녀답게 존귀한 안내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책임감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경계를 지어주시죠. 그리고 너 가서 백성들에게 절대로 이 경계를 넘지 말라고 엄중하게 경고하라고 말씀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이 엄중한 경고를 백성들에게 잘 전달할 책임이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 경계를 넘지 않도록 도와줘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자칫 모세가 잘못 이해해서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경계를 넘도록 그냥 방임하거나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십이 절 십삼 절. 십이 절 십삼 절 시작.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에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아멘. 예, 오늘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경계는 뭘까요? 뭐 두말할 필요 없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가 절대로 넘어서는 안 되는 경계입니다. 말씀의 경계를 넘어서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면 당장은 그게 잘 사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 자녀들에게 주시는 복을 계속 쏟아버리면서 사는 어리석고 미련한 겁니다. 그래서 지난 이천 년 동안 우리의 믿음의 선배님들이 물려주신 가장 기본적인 신앙의 기초가 뭐냐면 말씀 붙들고 씨름하며 말씀 안에 거하며 말씀대로 살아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신앙의 삶을 모범으로 보이신 거예요. 말씀 안에 거하는 인생 살라고.
뭐 적합한 예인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제가 미국에 가서 사람이 많은 카페에 들어가서 앉아 있습니다. 제가 그게 시끄럽게 느껴질까요? 아니면 그냥 아무렇지도 않고 조용할까요? 아니요. 아무렇지도 않고 조용할 겁니다. 왜냐하면 제 안에는 영어가 없으니까 영어가 무의미합니다. 못 알아들어요. 안 들려요. 그래서 조용합니다. 반면에 은행 사거리에 지나가다 보면 스타벅스에 항상 일 층, 이 층에 바글바글해요. 거기 가서 제가 앉아있으면 시끄러울까요? 조용할까요? 아주 시끄럽습니다. 제 안에는 한국어가 생생하게 살아있습니다. 다 알아들어요. 그래서 들려요. 저 구석에서 속삭이는 얘기까지 다 들립니다. 그래서 시끄러워요. 하나님 자녀들 심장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말씀이 들리고 말씀대로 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계속 그 말씀 안에 거하는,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계속 그 말씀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서로 격려하고 도와주고 그러려고 애써야 되는 겁니다. 열심히 말씀 들읍시다. 열심히 말씀 읽읍시다. 열심히 말씀 읽고 묵상합시다. 열심히 성경 공부합시다. 예. 그래서 속회 모임을 통해서도 말씀 붙들고 씨름하고 예배 시간에도 말씀에 집중하고 또 여러분들이 열심히 집에서 말씀 읽고 할 수 있는 대로 또 말씀 어, 이제 나누는 일에 우리가 열심하고 서로 최선을 다해서 말씀 안에 거하도록 우리가 좋은 안내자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서로에게 서로에게 좋은 안내자가 되는 겁니다. 자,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 시작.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예, 이왕이면 제대로 된 좋은 안내자가 우리가 서로 그런 역할을 해야 되죠. 그런 책임감을 우리가 서로 가져야죠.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 자녀들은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천국으로, 그리고 복된 삶을 사는 길로 인도하는 안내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야 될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힌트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는 두말할 것 없이 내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하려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말씀대로 실천하며 살려고 우리가 애써야 됩니다. 내 자신이 먼저.
두 번째는 상대방이 아, 저분은 내가 믿음으로 살, 믿음으로 잘 살도록 정말 진심으로 날 도와주시는 분이구나 하는 신뢰감을 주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된다. 세 번째는 말씀을 품고 말씀 안에 거하며 살 수 있도록 서로 격려하고 그리고 도와줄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존귀한 안내자의 사명을 더욱더 잘 감당해서 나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의 행복의 지경이 날마다 넓어지고 나 때문에 교회가 날마다 부흥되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